AutoCAD로 작업된 도면을 처음에 받아보면 제가 가장 먼저 확인해 보는 것 중에 하나가 layer거든요. Layer별로 도면을 잘 그렸는지 이걸 먼저 확인을 해봅니다. 오늘은 layer를 어떻게 설정할 수 있는지.
Layer를 설정하기 위해서 layer 창을 들어가 보면 이것저것 아이콘이 굉장히 많거든요. Layer의 설정 창에서 확인할 수 있는 이 아이콘들이 어떤 걸 의미하는지 하나하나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도면 작업을 시작할 때 우리가 필수적으로 세팅해줘야 하는 layer 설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명령창에 layer의 단축키인 LA 입력을 하시고 엔터를 눌러서 layer 창을 한번 띄워볼 건데요. 지금 화면에 보시면 제가 이미 정의해 놓은 layer가 몇 개 있고요. Layer를 생성하는 방법은 다들 잘 알고 계실 거예요. 왼쪽 상단에 새 도면층 클릭을 해주셔도 되고 layer 창 화면에서 마우스 오른쪽 클릭하셔서 새 도면층 클릭을 해주셔도 됩니다. 그러면 이제 새로운 도면층이 이렇게 하나가 생기게 되고 저는 숨은 선 layer를 하나 만들어 볼게요. 이름은 숨은 선이라고 입력을 해주고 그리고 색상은 노란색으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hidden 선은 저희가 선 종류를 바꿔줘야겠죠. 그래서 선 종류 클릭을 해주시면 우리가 선택할 수 있는 이 선 종류가 나오는데 여기서 제가 원하는 선 종류가 지금 없거든요. 그래서 AutoCAD에서 제공하고 있는 모든 선의 종류를 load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아래쪽으로 살짝 내려주면 hidden이라는 선이 있고요. 저는 이걸 사용을 해볼게요. Hidden 선택하시고 확인 눌러주신 다음에 다시 한번 hidden 선택하고 확인을 누르면 제가 새로 만든 숨은 선의 선 종류가 hidden으로 설정이 되게 됩니다. 여기까지는 많은 분들이 다 잘 알고 계실 텐데 몇 가지를 더 설명을 해드릴게요. Layer 창에서 plot이라는 항목이 있거든요. 근데 이게 뭔지 모르고 잘 사용을 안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이 plot은 뭐냐면 제가 지금 현재 만든 숨은 선의 plot을 비활성화시키면 이 객체는 화면에는 보이지만 우리가 A3로 출력을 하거나 혹은 PDF로 plot할 때 이 layer의 객체는 plot되지 않도록 하는 기능이고요. 그리고 plot 왼쪽에 보시면 잠금 항목이라는 걸 확인을 하실 수가 있는데 이게 뭔지 잠깐 설명을 드릴게요. 지금 제가 화면에 띄운 도면은 좀 굉장히 간단한 도면인데 우리가 보통 캐드에서 객체를 수정을 할 때 이렇게 stretch 명령을 사용을 해서 늘렸다 줄였다 하는 작업들 그리고 다른 기타 수정 작업들을 굉장히 많이 하시는데 복잡한 도면에는 뭔가 내가 치수선만 수정하고 싶은데 이 옆에 외형선까지 같이 선택되어 수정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죠. 이런 실수를 굉장히 많이 하시는데 이럴 때 사용하면 좋은 기능입니다. 제가 외형선을 한번 잠가 볼게요. 그럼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외형선이 비활성화되면서 선택은 되지만 수정이 되지 않게 됩니다. 그래서 stretch 명령을 통해서 외형선과 해치 그리고 치수까지 같이 잡아서 이렇게 늘리려고 하면 제가 잠근 레이어인 외형선은 수정되지 않고 그대로 있는 걸 확인을 하실 수가 있죠. 그래서 복잡한 도면을 작업하실 때는 이 잠금 기능을 활용하시면 좀 쉽게 수정을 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잠금 왼쪽에 보시면 켜기 그리고 동결이라는 항목이 있습니다. 사실 제가 오늘 전달해드리고 싶은 내용은 이 Layer 켜기와 동결의 차이점인데요. 처음에 캐드를 사용할 때 이 두 개의 차이점이 뭘까 정말 많이 궁금했는데 잠깐 화면을 봐주시면 외형선 레이어를 한번 꺼볼게요. 외형선 레이어를 끄면 이렇게 화면에서 외형선이 사라지고요. 그리고 중심선 레이어를 한번 동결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중심선 레이어 동결시키면 이렇게 중심선도 마찬가지로 화면에서 사라지게 됩니다. 그렇다면 이 레이어 켜기와 동결의 차이점은 뭘까? 제가 정말 궁금해서 도움말을 한번 봤거든요. 오토캐드 도면층 특성 관리자 도움말에서 좀 아래쪽으로 내려보니까 여기 레이어 켜기와 동결에 대해서 설명이 써져 있습니다. 내용을 제가 살펴봐도 도통 이 두 개의 차이가 뭔지 알 수가 없었는데, 그래서 제가 몇 가지 테스트를 해봤는데 그 내용을 지금부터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리면 레이어의 켜기는 화면에서만 없애주는 거지 오토캐드 객체로는 남아있는 상태이고요. 동결은 화면에서도 없애주고 현재 이 도면에서도 없는 객체인 것처럼 AutoCAD가 인식을 하게 하는 기능인데, 이걸 좀 화면에서 다시 보여드릴게요. 이번에 새로 생성한 숨은 선을 기본 레이어로 해주시고 제가 오른쪽 구석에 별을 하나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오른쪽 구석에 숨은 선 레이어로 별을 그린 상태로 이 숨은 선을 꺼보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줌 O를 해볼게요. 그러면 오른쪽에 새로 그린 이 별 형상까지 인식을 해서 AutoCAD 화면이 전환되는 걸 보실 수가 있죠. 다시 숨은 선 레이어를 켜고, 그리고 이번에는 숨은 선 레이어를 동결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다시 Z, A 입력해서 줌 O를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은 방금 했던 작업과 별도로 숨은 선으로 그린 별 형상을 AutoCAD가 인식하지 못하는 걸 보실 수가 있을 텐데, 다시 말하면 숨은 선 레이어를 동결시켜주면 AutoCAD는 이 숨은 선으로 그린 객체는 없다고 인식을 하게 된다는 뜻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말 복잡한 건축이나 플랜트 등의 작업을 하실 때 캐드가 버벅대는 현상이 일어나는 경우에 현재 하고 있는 작업에 불필요한 레이어를 동결을 시키고 작업을 하시면 좀 더 빠르게 캐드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두 가지 팁을 더 드리면, 다른 사람이 그린 도면을 받았을 때 화면상에서는 Layer 설정이 제대로 된 것처럼 보이는데 이렇게 출력을 해보거나 선 가중치를 표시해보면 외형선인 줄 알았던 객체의 가시성이 좀 다르죠. 그래서 이 두 개의 객체를 선택을 하고 확인을 해보니까 도면층이 다른 것들은 외형선으로 되어 있는데 이 두 개는 외형선이 아니고요. 단지 색상만 하늘색으로 설정되어 있는 걸 확인을 하실 수가 있어요. 이럴 때는 set by layer 명령을 통해서 Layer 상태를 초기값으로 되돌릴 수가 있습니다. 명령창에 set by layer라고 입력을 해주시고 엔터를 치신 다음에 모든 객체를 선택을 하고 엔터를 치시면 이렇게 외형선 layer인 줄 알았던 객체가 일반 0번 layer인 걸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이 보내준 도면을 처음 작업을 하실 때는 이 set by layer 명령을 통해서 layer를 초기 상태로 돌려주신 다음 수정을 해주셔야 실수 없게 도면을 작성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추가로 도면의 layer 특성을 다른 도면의 layer에 복사하고 싶으신 경우에는 명령창에 Match Properties의 명령어인 MA 입력을 해주시고 원본 layer 선택 먼저 해주시고요. 그리고 layer를 복사할 도면으로 이동을 해주신 다음 객체를 선택을 해주면 도면 간에도 layer 특성을 복사하실 수가 있습니다. 눈치 빠른 분들은 지금 아래쪽 명령창을 확인을 하셨을 텐데 제가 분명히 처음에 Match Properties 명령을 활성을 했거든요. 근데 여기서 원본 객체를 클릭을 하고 복사하고자 하는 객체가 있는 도면으로 이동을 함과 동시에 AutoCAD에서 자동으로 Paint Prop 명령으로 변환을 시켜주는 걸 보실 수가 있어요. 예전에는 그 도면 간의 특성을 복사할 때는 Paint Prop 명령을 썼어야 했는데요. 지금 AutoCAD가 업데이트 되면서 Match Properties 명령을 통해서도 도면 간의 특성을 복사해 주실 수가 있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추가로 궁금한 내용 있으시면 댓글 달아주시면 답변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캐드채널 시즌 7도 많은 사랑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희에게 힘이 됩니다.
하단의 설문조사 링크를 통해서 캐드채널에 대한 의견을 자유롭게 남겨주시면 다음 시즌에서 저희가 적극적으로 반영하도록 하겠습니다.